센터하고 파트너 못 나갔는데 다음 주에 더 살 붙여서 나가도록 하고 설명해 드릴게요. CBL부터 7, 8, 1, 2, 3 close 하고, 요때 남자분들 발 이동하면서 팔이 그대로 따라오게 파트너 리드 하시는 거예요. 팔로 리드하지 마시고. 그래서 1에 그렇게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2로는 등을 지금 허리 받쳐주시는 2를 살짝 밀어주면서 카운트가 1, 2, 3 보내주는 거예요. 다시 5, 6, 7, 1, 2, 3, 5, 6 이렇게 되게. 여자 스텝 설명 한번 해주세요.
여자는 1, 2, 3, 5, 6, 7.
천천히.
1에 살짝 in으로 하고 스텝 트위스트. 1, 2에 가고 3에 돌고 5, 6, 7.
요게 우리 그동안 한 거랑 이제 그렇게 해도 되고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 근데 이제 뭔가 지금은 중요한 건 body lead예요. Body lead follow고, 우리가 초급 시간에 배운 CBL은 개념은 이렇게 여자 입장에서 직진, 앞으로 이동하는 거고, 지금은 여자의 동선이 약간 안으로 해요. 그래서 원래 결과적으로는 똑같아요. 1, 2, 3에 돌아서 방향이 바뀌니까 글로 가는 거랑 지금 1, 2, 3 하면서 대각선으로 계속 조금씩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께서 당겨주시면서 in, in, 계속 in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약간 대각선으로 가게. 근데 여자분들 지금 까차쌤 설명해 주셨는데 이 스텝이 나오려면 트위스트가 살짝 들어가야 돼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1, 2,
5, 6, 7. 지금은 이제 완벽한 트위스트를 보여주셨는데 느낌만 살짝 가져가시면 돼요. 5, 6, 7, 1, 2.
6, 7, 2, 3.
오픈 가볍게 하고 해머락도 one turn이니까 지금은 가볍게 가시면 돼요. 1, 2.
1, 2.
근데 턴이 끝나고 났을 때 둘의 거리가 가까이 있어야 돼요. 끝나고 났는데 이렇게 있으면 망.
불편해요.
불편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포지션의 위치 선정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래 해머락 걸린 그 여자 남자 팔이 릴렉스하게 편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밀어줄 공간이 생기고 자리 체인지가 그래야 돼요. 아셨죠? 다시 여기서 5, 5 했을 때 릴렉스하게 있는 자리를 찾고 계셔야 되고, 6에 살짝 둘 다 같이, 그 다음에 7에 서로 나오고 1, 2.
6, 1,
남자는 아까 side turn 연습했잖아요. 2, 3, 5, 6, 7 이에요. 여자 스텝. 여기서 5.
5, back step. 6, 7, 1. 2부터 제자리 basic. 2, 3, 5, 6, 7.
지금 요런 동작 할 때는 여자분들의 이 스텝에서 자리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다시. 그 다음에 남자분들 여기 해머락 걸린 손으로 5, 6 하신 다음에 7에 당기면서 턴 시켜줘야 돼요. 7. 그쵸? 그래야 여자가 180도 돌고 1, 2, 5. 여자 스타일링 마무리 해주셔야 되고 1, 2 다시 오픈하고 기본 내추럴 스텝 2, 3, 5, 6.
2, 6,
똑같이 계속 여기서 이제 CBL 연습하실 때 오늘 배운 걸로 계속 활용해서 2, 5, 6.
1, 2.
이번에는 등 밀어서 5, 6, 7까지. 방향 바꿔서 한번 카운트 정리. 시작. 1, 2, 3, 5, 6, 7. In, in 가고 one turn이니까 가볍게 1, 2 가까이 서서 오픈. 1 사이드 남자 턴, 여자 스타일링. 1, 2, 5, 6. Close 같이 잘 잡아주고 11 할 때 똑같이 부드럽게 5, 6, 1, 2, 5, 6, 7.